나는 최강의 검사가 되기 위해 왕궁에 왔어. 여기서 신병부터 시작해서 최강의 검사가 될 수 있대.
나도 최강의 검사가 되기 위해 왕궁에 왔어. 왕궁을 수호하는 검사가 되면 핫도그를 무한으로 준대. 무조건 최강이 될 거야.
아하, 내 옆에 동료이자 라이벌이 생겼군. 그럼 훈련을 시작해보자. 가자!
나 먼저 갈 거야. 안녕!
내가 먼저 갔어. 여기에 하트 모양의 돌멩이가 있어.
돌멩이네?
자, 나뭇가지로 공격! 야, 찌찌찌찌찌.
박, 박,
이 하트를 많이 모아야 된대. 박.
박.
아니 그런데 왜 우리 검도 없고 나뭇가지밖에 없는 거지? 박.
나뭇가지로 공격을 하네?
이렇게 하트를 많이 모아야 우리의 전투력이 상승된대, 경또야.
박.
그리고 이렇게 아이템들이 나오는데 여기 가방을 보면은 아이템을 하나 장착할 수 있대요.
책?
걷는 속도가 3% 증가한다. 나는 이거 하나 끼겠어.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여기 물약이 있는데 이걸 눌러가지고 아이템을 사용해주세요.
오, 장착.
좋았어. 공격해!
공격!
하트를 많이 모아야 돼.
하트 냠냠냠냠냠.
다이아몬드도 있잖아. 왠지 어디다 사용할 것 같으니까 다이아몬드도 많이 모아두자고요.
많이 모아. 빡빡빡빡.
아, 짜짜짜짜.
빡빡빡빡빡빡빡.
빡빡빡빡빡빡빡빡빡. 와, 이 정도 훈련했으면 됐어. 왕궁에 있는 기사들과 한판 붙어볼까?
가자.
제일 약한 뉴비 나이트. 덤벼. 간지럽군. 이거 뭐야 이거. 파리가 자꾸 내 몸에 부딪히는데. 아하.
뭐야, 너무 약한데?
공격! 아, 짜짜짜짜짜짜. 레벨업. 엄청 시시한데?
아이고.
여기 기사가 있군. 덤벼라. 아까 뉴비 나이트보다 좀 더 강한 건가?
기사.
오!
오!
이 녀석은 좀 더 강한데?
힘 좀 쓰는데?
아, 차차. 하지만 나의 상대는 안 되지.
아하.
그 옆에는 누구야? 제스터 나이트.
그런데 검은색이야.
오, 아니 뭐야? 아니! 삐에로처럼 생긴 검사가 엄청 강한데?
잘못했어요.
안 되겠어, 경또야. 우리 훈련을 좀 더. 아니 이거 뭐야? 80 로벅스에 1200 로벅스짜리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고요?
오잉?
이거는 무조건 구매해야겠는데, 경또야?
Starter pack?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구매할게요. 80 로벅스에 1200 로벅스짜리 아이템을 구매할 수가 있대.
아니, 이럴 수가.
뭔가 엄청난 게 생겼어. Dragon pet. 뭐야 이거? 일단 펫을 한번 장착해볼까? 전설 dragon pet이 있다.
Dragon pet?
장착. 그리고 여기 기타 이 가방 모양을 누르면은 여기 콜로세움 에그라고 로벅스 펫을 뽑을 수 있는 알이 생겼어.
우와.
일단 한번 뽑아볼게요.
열기.
열기. 뭐야 이거? 잠깐만요. 전부 다 열래요. 다 열어.
이거 공격해야 되나봐.
팍팍팍.
빡빡빡빡.
알을 공격해.
<laughs> 와, 이거 뭐야?
어, 뭐가 많이 나온다.
오, 뭔가 엄청난 애들이 나왔어.
어.
한번 장착해볼게요. 로마 뱀, 항상 최고의 펫만큼 75% 강력합니다. 항상 최고의 펫만큼 85% 강력합니다. 엄청난 펫들이 나왔군.
우와, 강해 보여.
일단 한번 장착해볼게요. 짜잔!
짜잔.
와, 펫도 생겼겠다. 힘을 다 길러 경또야.
팍팍팍팍팍팍. 하트 많이 먹어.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냠냠냠냠냠냠.
자세히 보니까 여기 펫을 뽑을 수 있는 알이 있어. 트로피 3개가 필요하대. 아, 여기서 드래곤을 뽑을 수 있는 거였구나.
아하.
일단 한 마리 뽑아볼게요. 오, 뭐야, 나 바로 드래곤 나왔어. 뭐야?
나도 드래곤 나왔어.
또린이 여러분들, 원래 이런 게임은 펫을 3마리까지밖에 장착을 못하기 때문에 저는 드래곤을 2마리 끼겠습니다.
나도 두 마리.
짠. 아니 잠깐, 펫을 장착하고 이 하트 모양의 돌을 공격하니까 지금 엄청 강해졌어 우리.
그렇네.
지금 나 6300이야.
난 8400. 민또는 나보다 약해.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경또야 미안하지만 내가 더 강해졌어. 아, 짜짜짜짜. 난 무려 16,000, 17,000, 2만까지 올린다.
아니 이럴 수가. 나 13,000원인데.
아, 짜짜짜짜짜짜. 2만. 휴. 아흠, 2만까지 올리고 여기로 오세요.
아니 뭐야, 내가 이겼었는데 이상하네.
<laughs> 잠깐 사이에 엄청 강해졌어. 펫들 덕분이야.
휴, 2만 됐다.
자, 이번에 제스터 나이트. 아까 우리가 졌지만 이번에는 다를 거다.
이겨주마.
담배야! 오, 상대가 안 돼. 트로피 엄청 많이 준다. 한 번 더.
와, 이겼다.
담배야! 아니 근데 우리 아까부터 뭔가 나뭇가지를 이렇게 휘두르니까 멋이 없어.
뭔가 없어 보여.
무기를 바꾸러 가자.
좋아.
여기 무기고에서 새로운 검을 구매할 수 있다고 들었어.
강해 보이는 검 없나?
일단은 트로피 하나짜리 검을 장착하니까 이렇게 진짜 검이 생겼네.
우와.
다른 검으로 장착해볼까요? 기사검 장착. 짜잔!
챙챙챙.
와! 검이 좋아지면은 범위가 넓어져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웬만한 거 다 공격할 수 있어요, 또린이 여러분들.
많은 하트를 먹을 수 있어.
챙챙챙챙챙챙챙챙챙.
챙챙챙챙챙챙.
다음 거 한번 구매해볼까? 아니 뭐야, 무려 135개가 필요하잖아 트로피가.
트로피 부족하네?
왕궁의 기사들을 물리치고 트로피를 더 얻겠다.
좋아.
아니 이름하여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엄청 강한 거 아니야?
이름부터 엄청 세 보이는데. 오! 야! 막상막하야! 아, 나 손가락 부러질 것 같아.
안돼!
아! <laughs> 손가락 안 되겠다. 아, 손가락. 아, 손가락 아파.
나 못 쳤어.
아, 나도 졌어. 손가락이 너무 아파.
아.
안 되겠다. 다크나이트를 이기려면 훈련을 좀 더 하고 와야겠어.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자동으로 공격할 수 있는 거 있어요. 여기 왼쪽에 보면은 자동 스윙. 이거 누르면은 알아서 공격한대요.
휴, 편하다.
아, 완전 편해. 그리고 아이템을 많이 주니까 물약 웬만한 거 다 먹어주세요. 이렇게 냠냠냠냠냠냠 다 먹어주세요.
냠냠냠냠냠.
물약 어차피 계속 나와요. 아주 좋아. 벌써 엄청 강해졌는데?
어? 벌써 강해졌다.
다크나이트 한번 다시 무찌르러 가볼까? 아이, 째째째짜. 어딨어? 이번엔 이겨주마. 아이 뭐야, 잠깐 사이에 <laughs> 상대가 안 되잖아. 간지럽군. 공격! 진심으로 해주마. 좋았어.
이겼다.
와, 트로피 엄청 많이 주는데 한 번만 더 이기자, 경또야. 우리 검을 바꿔야 돼. 아짜짜짜짜짜짜. 좋았어. 아짜짜짜짜짜짜.
다크나이트 패배.
자, 그러면 새로운 검을 또 장착하러 가보자고요.
좋아요.
아까 트로피 135개 있으면은 새로운 무기를 장착할 수 있었어. 장착. 이렇게 생겼다.
우와.
공격! 와, 범위가 더 넓어졌어.
챙챙챙.
우리 너무 강해졌는데? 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 어? 여기 beacon은 뭐지? 길을 선택하세요. 어? 클릭하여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대.
어?
어, 뭐야 이거. 아, 다이아몬드를 사용해가지고 좀 더 강해질 수 있나봐.
아.
스윙 속도 난 이걸 올리겠어. 검 속도를 올려준대요. 확인. 두 번째는 펫을 하나 더 장착시켜준대.
우와.
무조건 이거지. 좋았어. 세 번째 거는 로벅스래요. 아, 각태.
아.
약간 펫을 한 마리 더 장착해보자. 아까 로벅스 펫. 좋았어. 이제 펫이 4마리야.
와.
쟁쟁쟁쟁쟁쟁. 와.
너 강해졌다.
우리는 무적이야. 바로 다음 상대 무찌르러 가보자. 덤비세요. 아니 뭐야, 이름이 왕이야, 왕.
왕?
이길 수 있을까? 아니 뭐야, 불의 검을 가지고 있잖아. 잠깐만. 아니 왜 이렇게 세?
아 뜨거워.
자세히 보니까 619K야. 아니 우리는 지금 70K 정도밖에 안 되는데.
우리 조금이잖아.
훈련을 하러 가겠습니다. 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
챙챙챙챙챙챙챙챙.
다음 검이 필요해. 더 좋은 검.
쨍쨍쨍쨍쨍쨍.
아니 황금 칼날이라는 에픽 칼을 얻으려면은 무려 트로피가 810개가 필요하다고요?
끄.
아, 일단 다크나이트를 좀 무찔러러 가볼까요? 트로피를 많이 얻어야겠어.
다크나이트 덤벼라.
<laughs> 자동을 누르고 전투를 누르면은 계속 싸울 수가 있대요. 아, 편하다. 이렇게 트로피를 많이 모아주세요, 경또.
빠빠빠빠빠빠.
빡빡빡빡빡. 트로피 한 2000개까지 모아주세요.
아, 짜짜짜짜짜짜짜짜. 좋았어. 2000개.
휴!
휴. 잠깐, 더 강력한 검을 빨리 구매해보자고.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황금 칼날. 어, 뭐야? 황금 해제. 뭔지 모르겠지만 엄청 우리가 또 강해진 거겠지?
어, 그런데?
일단 검을 장착해볼게요. 오, 황금 칼날 공격력이 있었네. 그 전에 쓰던 거는 33이었는데 새로 산 거는 공격력이 48이야. 자, 휘둘러보자. 와, 웬만한 거 다 맞는다.
와!
그리고 우리 지금 트로피가 엄청 많은데 여기 무려 트로피 216개를 사용해 얻을 수 있는 펫이 있어요.
왕관을 쓴 알.
자, 한번 뽑아보자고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에게에게 농민 마우스. <laughs> 잠깐만. 딱 봐도 안 좋은 것 같은데? 한 번만 다시 뽑아보자. 과연! 아이, 잠깐.
원숭이!
또 일반 등급이라고? 나 한 번만 다시 뽑아볼게. 좋은 것 좀 나와주세요.
나 희귀 등급 나왔다.
아니, 난 드문 거. 잠깐만, 한 번만 더. 아, 이게 뭐야? 과연! 아니, 잠깐! 자, 마지막 트로피 남았어. 좋은 거, 좋은 거! 희귀 등급 원숭이. 잠깐, 얼마나 강력한지 볼까? 아까 드래곤이 지금 곱하기 7배인데, 아니, 원숭이는 고작 6배잖아.
별로 안 좋은데?
왜 그러면 드래곤보다 다 안 좋잖아. 아이, 내 트로피! 아, 화가 난다. 다 부셔!
<laughs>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무려 지금 하트가 10만이 넘어갔어.
빠바바바바바바바.
아, 안되겠구만. 왕 녀석을 혼내줘야겠어.
가자.
가자. 덤벼! 난 아까보다 훨씬 더 강해졌다고. 아, 잠깐만요!
<laughs>
<laughs> 상대가 안 된다.
안돼! <laughs> 너무 강하다.
상대가 안 돼. 아까 보니까 여기서 마지막 검이 있더라고. 마지막 검은 무려 트로피가 3200개가 있어야 돼.
많이 모아야 되네?
전설적인 검. 근데 이걸 얻으려면 트로피가 너무 많이 필요한데, 아, 어쩔 수 없구만. 다크나이트를 또 사냥하러 가야겠어요.
다크나이트 또 덤벼라.
3200개까지 자동 전출을 하겠습니다. 덤벼라! 아, 짜짜짜짜짜, 좋았어. 3200개! 드디어 최강의 전설의 검을 구매해보는 거야.
마지막 검.
로얄 블레이드. 와, 공격력이 무려 104야.
우와, 두 배 더.
얼마나 멋있게 생겼는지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또린이 여러분들.
엄청 멋있다.
쨍쨍쨍쨍쨍쨍쨍. 와, 올라가는 거 봐봐. 하트 올라가는 거 보통이 아닌데?
와!
아하, 경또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 저를 따라오세요.
뭔데요?
원래 저만 쓰려고 그랬는데요. 여기 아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 저를 따라오세요.
저도 알려주세요.
여기 왕궁으로 들어가면은 엄청난 게 있어요. 여기 오락기계가 있는데요. 진짜. 여기서 휠을 돌려보세요.
어?
자, 그럼 몸에 불꽃이 나타나. 이거 봐봐. 아!
아, 뜨거워!
<laughs> 최강의 검사가 됐다는 증거야. 와, 그러면 하트를 좀 더 올리고 왕을 무찔러보자.
좋아.
좋았어. 하트가 무려 지금 37만. 이 정도면은 왕이랑 한판 붙어봐도 되지 않을까?
가봅시다.
무섭지 않아. 덤벼라. 아까의 우리가 아니야. 오! 막상막하 왠지 내가 이길 것 같아. 손가락아 버텨줘.
와, 이겼다!
<laughs> 아, 경또 엄청 강해졌는데 잠깐만, 나도 거의 다 이겼어. 아! 아짜짜짜짜짜짜짜. 와!
이겼는데 손가락이 아프다.
트로피를 200개나 줬어. 그리고 왕을 무찌르면 얻을 수 있는 황금 보물로 갈 거야.
황금 보물? 왕궁에서 가장 강한 나를 이기다니. 너희들은 황금 보물을 가질 자격이 있다. 황금성으로 가라.
최강의 왕이 우리가 강하다는 걸 인정했어. 자, 그러면 황금성으로 가볼게요.
황금성.
황금성은 이쪽에 있습니다. 또린 여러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짜잔, 여기가 전부 황금으로 뒤덮여 있다는 황금 궁전.
와우.
근데 여기 그냥 들어가지나? 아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그래도 황금 보물이 궁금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자 경또야.
아! 크게.
아, 각태! 아, 로벅스 각태! 와, 열렸어.
우와.
아니, 황금이 아니라 다이아몬드 궁전 아니야?
다이아몬드다.
와, 다이아몬드 다 내꺼.
예!
다이아몬드 엄청 많아졌어. 잠깐, 그리고 여기 VIP 상자. 이거 뭐야? 다이아몬드밖에 안 주는데요. 황금 어딨어요?
여기 다이아몬드만 엄청 많네.
사기 먹었어 로벅스. 화가 난다.
예!
대답 부셔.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버버버버버버버버버.
마법의 숲이라는 포탈이 열렸어. 여기서는 왕을 물리치면 들어갈 수가 있대. 그런데 트로피가 2500개가 필요해.
트로피가 더 필요하네?
아, 우리한테 사기친 왕한테 복수하면서 트로피를 얻자고.
아, 왕 덤벼.
야, 이 사기꾼아! 내 로벅스 돌려줘!
버버버버버버버버버.
빠바바바바. <laughs> 아니, 이제 상대가 안 되네. 자, 그 다음 지역 한번 마법의 숲으로 가볼게요.
마법을 배울 수 있나?
과연! 오!
어?
여기 분위기가 되게 으스스한데?
오, 무서워.
아니 뭐야, 트로피 하나에 무려 5K?
아, 너무 비싸.
그 옆에 거는 251K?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일단은 여기 beacon이 하나 더 있어 경또야.
어?
우리가 좀 더 강해질 수가 있나봐. 업그레이드. 난 자석을 해볼게요.
자석.
이러면은 범위가 더 넓어지겠죠? 그리고 뭐야, 크리티컬 히트 2%인데 보석이 부족해. 그러면 걷는 속도로 해야겠다. 좋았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아니, 하트가 뭔가 이상해. 일단은 다 부셔.
아까 여기 숲에 사는 기사들이 있어. 오호호, 우린 무려 왕도 이긴 기사라고요. 엄청 강하다고요.
근데 무서워 보여.
일단은 한번 엘프 에리도르 붙어보자. 아이 아이, 잠깐, 얘가 제일 약한 애 아니야?
아!
아니,
저희 왕도 이겼다고요.
아니 이럴 수가. 엘프들 엄청 강해. 엘프들은 인간들이랑 다르게 엄청 오래 산다고 들었어. 그래서 검의 달인들이 많은가 봐.
연습을 너무 많이 했나 본데?
아하, 우리가 더 강해질 수 있어 경또야. 훈련이다. 특훈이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지옥의 훈련. 야!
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지옥의 훈련이야. 야!
오늘은 훈련만 한다.
엄청 강해졌으니까 한번 엘프를 다시 상대하러 가보자고요. 저 하트가 무려 지금 390만이에요.
저도요.
덤벼. 어허, 간지럽군. 간지러워. 야하! 잠깐, 트로피를 무려 6200개나 주는데?
어허허. 와, 트로피 엄청 많이 준다.
경또야, 일단 트로피를 많이 모으자. 모았어. 아자자자자자자. 트로피 무려 28만 개.
휴!
어허, 경또 저를 따라오세요. 엄청난 펫을 얻으러 갈 겁니다.
갑시다.
트로피를 이렇게 힘들게 모은 이유가 있었어 경또야. 왜냐면 여기서 펫 하나 뽑는데 무려 25만 개가 필요하거든.
너무 비싸요.
이왕 하는 거 일단 물약 먹고 해보자. 행운의 물약 이거 먹고 해야지. 좋았어. 좋은 거 나와라 제발. 제발. 오, 희귀 등급 천상의 고양이.
난 사슴.
와, 그러면 장착해볼게요. 묻자. 어딨지? 와, 뭐야, 곱하기 30배야.
우와.
드래곤이 아까 7배였는데 이거 빼고 로벅스로 얻은 이 펫들 항상 최고의 펫만큼 85% 강력합니다. 이런 펫들을 장착해주세요. 와, 이제 엄청 강해졌을걸? 와, 하트 오르는 거 봐봐.
우와.
와, 하트가 막 10만 개씩 그냥 올라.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경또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 무기고 바로 두 번째 무기 소나무 칼날을 장착하겠습니다.
장착.
장착! 짜잔! 여기 숲에서만 쓸 수 있는 검이에요.
<laughs>
와, 이제 엄청 강해지겠다. 또 훈련이야. 아니 벌써 600만 뭐야. <laughs>
그 다음은 고블린이다.
고블린이라고? 어디 한번 상대하러 가보겠습니다. 고블린 그리즈나크. 덤벼. 어허, 별로 아프지 않은데? 덤벼! 제대로 하면 돼. 고블린쯤이야. 아, 짜짜짜짜짜짜짜. 어이차 어이차 어이차. 아유, 아유, 벌써 몇십 분째 이렇게 하트만 공격하고 있는데도 하트가 생각보다 안 오르네. 아, 진짜. 아, 아이 뭐야. 펫을 두 개 더 장착하라고요? 아, 로벅스? 경또야, 여기 펫을 두 개 더 장착할 수가 있대.
로벅스네.
아, 손이 멋대로 움직여.
<laughs> 안돼, 손아 멈춰.
멈춰! 아니, 이걸 구매해버리다니.
이건 내가 구매한 게 아니야.
<laughs> 이런 못된 손 같으니라고. 펫을 장착하자고요. 장착. 좋았어, 다시 특훈이야. 휴, 이 정도면 마녀 윌로우도 우리가 이길 수 있어, 경또야. 덤벼라. 어허허허, 별거 아니군 이 녀석도. 이게 진짜 우리 실력이야. 몇 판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트로피가 110만 개야.
트로피 짱 많이 모였어.
자, 그러면은 새로운 무기로 또 바꿔볼게요. 네 번째 무기, 포도나무 약탈자 에픽 등급. 무기가 점점 멋있어진다.
<laughs>
이거 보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빨간색 검이에요.
완전 멋있어요.
잠깐 잠깐, 우리 이제 마지막 적밖에 안 남았잖아.
마지막 누구야?
마법사 말라카이? 오, 엄청 세 보여. 잠깐만. 아, 아니 뭐야. 아니, 순식간에?
아니!
다시 덤벼.
너무 센데?
제대로 해주마. 아니,
<laughs> 다시 해도 쳤어요.
엄청난 특훈을 하고 와야겠어, 경또야. 안되겠어. 아자자자자자자자. 아니, 벌써 지금 하트가 4만 아니지, 4억 2천 개.
와, 엄청 많이 모았다.
이 정도면 보스랑 한 판 해도 될 것 같지 않아?
가자.
가자. 덤벼라. 최강의 마법사 말라카이. 덤벼. 아이 뭐야. 어허, 아주 시시한데? 제대로 해주지. 야! 좋았어. 어이, 트로피 40만 개.
와! <laughs>
엄청 많이 주잖아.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최강의 검사가 되기 위해 왕궁에 사는 왕도 무찌르고 마법사 숲에 사는 최강의 마법사도 이겨봤어요.
검을 휘두르고 최강의 검사가 되는 이 게임에 들어와 보세요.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
덤벼, 난 최강이야. 빡빡빡빡빡빡빡.